이 낡은 탁자가 나사 못이 다 빠져서 지금 못질을 해가지고 새로운 농막으로 옮기기 위해서 단장 작업 중입니다. 위에 시커먼 건 다 쥐똥입니다. 쥐똥. 아이고, 역시 전문가라서 역시 다르네요. 참 잘하고 있습니다. 예, 좀 위로 당겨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. 경사지 가지고. 분노의 못질.
그러니까
분노의 못질이 시작되고 있습니다. 손만 안 때리면 된다. 모양은 그 시기에도. Good. 좀 삐딱한다. 마음이 삐뚤어서 안 그런다. 오늘 농장 작은 비닐하우스에 비닐하우스 뼈대에다가 비닐을 덮어 씌웠습니다. 조금 보강을 해야 되는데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짓게 되네요. 다음에 와서 비닐이 날아가지 않도록 한번 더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